다음! 신감자님 계신가요? 좋아요. 오마카세 할까요? 프사 그려달라고요? 예? 프사가 대체 무슨 사진이에요, 이거? 라고 할 뻔. 아, 오마카세 해주세요. 오케이요? 건담? 잠깐만. 고로시로 해드려도 되나요? 혹시 고로시 해드려도 괜찮나요? 그 오마카세가 예, 어쩌다 보니 그렇게 돼버렸네요. 괜찮겠죠? 네, 오케이. 그러면 가겠습니다. 잠깐만. 검색을 해가지고 자세히 보고 그려야겠다. 좋아. 자세히 보고 그려야지. 아니, 얼굴, 아니야. 그려줄 거를 검색하는 거예요. 그려줄 거를. 응. 이게 아마 씹덕이 아닌 친구들은 몸은 뭔지 못 알아볼 거예요. 아마 비씹덕인 친구들은 응. 이제 십덕 친구들은 알아보고 헉하는 거 봐, 헉하는 거 봐. 십덕인 거는 다 지금 알아보고 헉하는 거 봐. 이게 아이마스의 밀리시타에 나오는 그 텐쿠바시 토모카라고 그 토모카짱의 사인을 지금 그린 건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지금 이 사인 받으시는 분이 그 저한테 그 아마 북한의 게시판에다가 메메땅 밀리마스도 보냐고 질문하셨던 걸로 기억을 해가지고 메메땅의 밀리마스 체인은 토모카짱이거든요. 응. 그래가지고 응. 그래서 답변해줄 겸, 응, 겸사겸사. 답 멘트는 메메짱도 귀여운 에 무슨 소리지?
메메땅이 나랑해.
야, 이 목캔디는 뭐야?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목캔 잔뜩 받네요, 진짜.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아니요. 토모카짱이요. 아기 돼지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해요. 응. 아기 돼지라는 말을 많이 하고 그래서 예, 응. 그 다음 사인의 컨셉이고요. 응. 이거는 아직 지금 고민 중인 그 컨셉이고 여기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기는 해요. 그래도 약간 영원히 함께하라는 느낌으로 다음번엔 준비하고 있어서 다음번에도 기다려주셨으면, 아니 기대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거네요. 감사합니다. 고맙다네요.
안녕. 빠빠빠빠빠빠빠빠. 오늘도 즐거웠어요. 안녕. 자, 그럼 우리는 레이저로 주인님 방으로 가볼까요? 오늘도 고생했어요. 안녕. 내일은 푹 쉬고 우리 목요일에 만나요. 안녕. 빠빠빠빠빠빵.